여러분, 지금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확인해보세요. 혹시 코스피 사천이라는 화려한 숫자에 취해서 축배를 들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가장 불편하지만 중요한 경고장이 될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가들이 왜 조용히 현금을 챙겨서 시장을 빠져나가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 장밋빛 지수는 사실 정부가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거대한 착시 현상일 뿐입니다. 영상의 첫 삼십 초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지 아니면 공중분해 시킬지를 결정짓는 법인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보이지 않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뼈아프게 인지하셔야 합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경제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무대의 뒤편을 설계하는 감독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뻔한 인공지능이 내놓는 데이터가 아니라 그 데이터 이면에 숨겨진 정부의 처절한 고심과 시장의 교활한 심리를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에 닥칠 거대한 폭락장에서 내 재산을 지켜줄 단 하나의 생존 신호인 환율 데드라인 숫자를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진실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환율이 천삼백 원대 중반에서 이상하리만큼 잠잠하죠. 이천이십사 년 내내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환율이 갑자기 왜 이렇게 순한 양이 되었을까요? 이게 정말 우리 경제가 튼튼해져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사실 여기에는 국민연금이라는 거대한 자금을 동원한 일종의 외환 스왑 작전이 숨어 있어요. 외환 스왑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쉽게 비유를 해볼게요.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하려면 달러가 필요하잖아요. 원래는 시장에서 달러를 사야 하는데 그러면 달러 가치가 올라가고 환율이 치솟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한국은행 금고에 있는 달러를 국민연금한테 몰래 빌려주는 거예요. 시장에서 달러를 사서 소란 피우지 말고 우리한테 빌려가서 조용히 써라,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겉으로는 달러 수요가 줄어드니까 환율이 억지로 눌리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결국 나중에 국민연금은 한국은행에 그 달러를 갚아야 하거든요. 이건 마치 집안에 생활비가 없는데 자녀의 돼지저금통을 털어서 당장 급한 불을 끄는 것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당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우리 외환보유고의 질은 매일매일 나빠지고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 기준으로 한국은행의 외환보유고를 보면 즉시 가용할 수 있는 현금 자산 비중이 예년 평균인 이십오 퍼센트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장부상으로는 숫자가 채워져 있지만 실제로는 텅 빈 강정이나 다름없다는 전문가들의 경고가 쏟아지고 있어요. 혹시 이런 상황을 뉴스에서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정부는 여러분이 이 진실을 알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우리 몸으로 치면 체력은 이미 바닥인데 고농도의 각성제를 맞고 억지로 달리고 있는 꼴입니다. 각성제 효과가 떨어지는 그 순간 우리 경제가 받게 될 충격은 상상 이상으로 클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환율을 누르고 있는 게 국민연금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부가 대기업들에게 파격적인 법인세 혜택을 약속하면서 해외에 쌓아둔 돈을 국내로 가져오라고 압박을 넣었습니다. 이른바 자본 리쇼어링이죠. 기업들 입장에서는 세금을 깎아준다니까 막대한 달러를 국내로 들여왔고 그 돈이 다시 증시로 흘러들어가 코스피 사천을 만든 겁니다. 실제로 서울 강남구에 본사를 둔 한 대형 전자기업은 지난 삼 분기에만 무려 십오조 원이 넘는 자금을 해외에서 본사로 송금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기업들이 이 돈을 가져온 게 우리나라에 공장을 짓고 일자리를 만들려는 목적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세금 혜택만 받고 다시 떠날 준비를 하는 걸까요? 대부분은 후자입니다. 이 돈은 목적이 있는 건강한 돈이 아니라 혜택을 받기 위해 잠시 머무르는 철새 같은 돈이에요. 날씨가 조금만 추워지거나 더 큰 위기가 감지되면 이 자금들은 언제든지 다시 해외로 빠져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외화 유입이 늘어나서 경제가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불안한 유동성이 시장을 간신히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이 코스피 사천이라는 숫자에 취해 있지만 사실 기업들의 실적을 뜯어보면 고개가 갸우뚱해질 수밖에 없어요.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는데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영업이익 성장세가 주가 상승률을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건 주가가 튼튼한 기초 체력에 의해 오르는 게 아니라 유동성의 힘으로 억지로 밀어 올려졌다는 아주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상장사들의 평균 영업이익률을 보면 전년 대비 고작 일 점 이 퍼센트 개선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런데 주가 지수는 같은 기간 이십오 퍼센트 넘게 폭등했죠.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건 시장에 거품이 잔뜩 끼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조난 신호입니다. 여러분, 레고 블록을 높이 쌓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맨 바닥을 지탱하는 기초 블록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증시라는 레고성은 바닥에 본드도 바르지 않은 채 그냥 높게만 쌓아 올린 상태예요. 실체 없는 상승은 반드시 그 대가를 처참하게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작은 바람만 불어도 전체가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여러분이 진짜 주목하셔야 할 무서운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억지로 눌러놓은 환율과 인위적으로 끌어올린 지수가 과연 언제까지 버텨줄 수 있을까요? 제가 감독의 시선으로 촘촘하게 조사한 바에 따르면 그 임계점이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가 그 거대한 폭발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기업들이 숨기고 있는 빚의 지도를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자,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가 직면하게 될 거대한 벽의 실체를 확인해 볼 텐데요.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이제부터는 마음을 정말 단단히 먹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순식간에 반토막 낼 수도 있는 아주 치명적인 정보들이거든요. 잠시 숨을 고르시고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진짜 핵심입니다. 우리가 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를 죽음의 구간이라고 부르는지 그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회사차의 만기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기업들이 사업을 하려고 돈을 빌릴 때 발행하는 채권이 있는데 이게 만기가 돌아오면 돈을 갚거나 다시 빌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만기가 돌아오는 회사차의 규모가 무려 사백이십조 원에 달합니다. 이건 우리나라 경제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규모예요. 이천이십사 년 전체 국가 예산이 약 육백오십육조 원인 걸 생각해보면 그 절반이 넘는 엄청난 돈이 단 몇 개월 사이에 기업들의 빚 상환 독촉장으로 날아온다는 소리입니다. 정말 상상만 해도 아찔하지 않으신가요? 마치 거대한 해일이 몰려오고 있는데 우리는 해변에서 모래성을 쌓으며 즐거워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 금리가 예전처럼 낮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기업들이 이 년이나 삼 년 전에 아주 저금리로 빌렸던 돈을 이제는 훨씬 높은 고금리로 다시 빌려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부닥친 거죠. 만약 돈을 다시 빌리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흑자 도산이 시작되는 겁니다. 겉으로는 장사를 해서 이익을 내고 있어도 당장 갚아야 할 현금이 없어서 문을 닫는 기업들이 속출하게 될 거라는 뜻이죠.
특히 고금리 상황을 버티지 못하고 이자로만 연명하던 이른바 좀비 기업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입을 겁니다. 한국은행 공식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외감기업 중 삼 년 연속으로 영업이익으로 이자조차 못 내는 좀비 기업 비중이 이미 십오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 말은 열 곳 중 거의 두 곳은 이미 죽어있는 상태나 다름없다는 소리예요. 그동안은 정부의 저금리 지원책이나 만기 연장이라는 호흡기를 달고 간신히 버텨왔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사백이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벽이 닥치면 이 좀비 기업들은 추풍낙엽처럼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단순히 개별 기업의 문제로 끝나면 다행인데 우리 경제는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얽혀 있잖아요. 한 곳이 무너지면 협력사들이 무너지고 그 기업에 돈을 빌려준 금융권까지 위기가 전이되는 잔인한 연쇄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도미노가 쓰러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맨 앞에 서 있는 작은 블록 하나가 쓰러졌을 뿐인데 결국엔 거대한 성 전체가 무너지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이런 좀비 기업이 섞여 있지는 않은지 지금 당장 확인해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경기도 수원에 사는 오십 대 직장인 박 씨는 안정적인 배당을 준다는 말만 믿고 중견 건설사 주식에 퇴직금의 절반을 넣었거든요. 겉으로는 수주 실적도 화려하고 배당도 꼬박꼬박 줬으니까요. 그런데 작년 말부터 이 회사의 이자 비용이 영업이익을 넘어서기 시작하더니 결국 빚을 갚지 못해 워크아웃에 들어갔습니다. 박 씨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될 위기에 처했죠. 이게 단순히 박 씨만의 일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우량주라고 굳게 믿고 있는 종목들도 이천이십육 년에 이 거대한 만기벽 앞에서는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더 심각한 건 바로 부동산 피에프 부실과의 결합입니다. 많은 분이 부동산 피에프 위기가 이제 다 지나갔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제부터가 진짜 전쟁의 시작이에요. 건설사들이 야심차게 지어놓은 건물들이 미분양으로 남고 공사비는 지난 이 년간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미친 듯이 치솟았습니다. 이 때문에 시행사와 시공사들이 막대한 빚더미에 올라앉아 있는 상태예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이 부동산 피에프 관련 채무들의 만기도 대거 몰려 있습니다. 건설사가 무너지면 그 건설사의 보증을 선 증권사와 저축은행들이 순식간에 흔들리게 됩니다. 실제로 최근 지방의 몇몇 중견 건설사들이 줄줄이 법정관리에 들어갔다는 소식 자주 들리시죠. 이게 단순한 지방만의 문제가 아니라 조만간 서울과 수도권까지 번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금융감독원 통계를 보면 피에프 대출 잔액이 역대 최고 수준인데 연체율 또한 전분기 대비 이 점 삼 배나 가파르게 오르고 있거든요. 이건 시한폭탄의 초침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회사차의 만기 사백이십조 원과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한꺼번에 터진다면 우리 금융 시스템이 이걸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정부는 늘 괜찮다고 말하겠지만 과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정부는 늘 아무 문제 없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위기가 터졌을 때 가장 처참한 고통을 받는 건 항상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아주 냉정하게 시나리오를 짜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 위기설이 단순히 인터넷 괴담이 아니라 통계와 숫자로 증명되는 현실이라는 걸 직시해야 해요. 왜 하필 사월이냐고요? 보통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결산이 마무리되는 시점이 바로 이때이기 때문입니다. 자금줄이 막힌 기업들이 한계에 다다르는 시점이 딱 사월인 거죠. 이때가 되면 지수는 급격한 변동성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손 놓고 내 재산이 깎여나가는 걸 구경만 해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주식을 다 팔고 현금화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전문가들의 의견이 갈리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아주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합성어라고 하잖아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극심해질 때는 무조건적인 낙관도 무조건적인 비관도 정말 위험합니다. 대신 우리는 시장의 성격에 맞는 아주 영리한 전략을 짜야 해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바벨 전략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한쪽에는 아주 안전한 자산을 두고 다른 한쪽에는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을 강력한 성장주를 두는 방식이죠. 마치 역기를 들 때 양쪽에 균형 있게 무게를 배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위험하다면 그냥 다 팔고 달러나 사두면 되는 것 아니냐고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기회비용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퀀텀 점프를 하는 기업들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떤 구체적인 전략으로 이 거대한 파도를 넘어야 할지 그 행동 매뉴얼을 다음 장에서 아주 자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집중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시점이지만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은 여러분의 노후 자금과 직결되니 귀를 더 쫑긋 세워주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대응 전략과 여러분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멀리해야 할 섹터부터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역시 건설주와 내수 소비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동산 피에프 부실은 이천이십육 년에 정점에 달할 거예요. 건설사들의 재무 구조가 완전히 개선되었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아무리 주가가 싸 보여도 절대 손대시면 안 됩니다. 싸다는 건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법이거든요. 내수 소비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천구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한번 보세요. 물가는 무섭게 오르고 금리는 높은데 사람들의 소득은 그만큼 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닫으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게 바로 내수 기업들이에요. 반대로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서 지켜봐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첫 번째는 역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는 이제 단순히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부품이 아니에요. 인공지능 시대의 쌀이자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핵심 자산입니다. 전 세계적인 공급망 재편 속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의 위상은 더욱 공고해질 겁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수요가 꺾이지 않을 거의 유일한 섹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는 방산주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전 세계적으로 커지면서 우리나라 무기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요. 방산은 경기 변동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도 실적이 아주 견고하죠. 정부 간의 계약이 많아서 돈을 떼일 위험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배당 성향이 아주 강한 대형 은행주입니다. 금리가 높게 유지될수록 은행들의 이자 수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매도 신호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여러분이 반드시 투자 수첩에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바로 환율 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만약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을 돌파한다면 그건 우리 정부가 더 이상 환율을 방어할 능력을 상실했다는 아주 강력한 항복 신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국민연금 스왑이나 자본 리쇼어링의 약발이 이제 다 떨어졌다는 뜻이죠. 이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현금 비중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이셔야 합니다. 환율이 무너지면 모든 자산 가치는 순식간에 증발하거든요. 이 숫자를 여러분의 가족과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최후의 데드라인으로 삼으세요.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왠지 모르게 기분이 쎄하고 불안한 느낌 말이죠. 투자에서도 그런 직감이 중요할 때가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냉정한 숫자입니다.
환율 천사백팔십 원이라는 숫자는 우리 경제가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었다는 아주 객관적인 증거가 될 거예요. 왜 하필 천사백팔십 원이냐고요? 과거 위기가 닥칠 때마다 우리 경제가 마지막으로 저항했던 심리적이고 기술적인 지지선이 바로 그 부근이었기 때문입니다. 거기가 뚫리면 그 다음은 천육백 원이나 천칠백 원까지 고속도로가 열리는 꼴이에요. 그때 가서 주식을 팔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출구 근처에 가 계셔야 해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울 때 전쟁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냉혹한 자본주의 시장입니다. 모두가 축제에 취해서 춤을 추고 있을 때 누군가는 차갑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바로 그 현명한 누군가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할 때 제가 드렸던 질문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안정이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의 고요함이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냥 아무 일 없기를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적극적으로 생존 전략을 짜시겠습니까? 이제 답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제가 더 깊이 있는 경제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코스피 사천이라고 들떠서 무리하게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파멸을 막아주는 가장 소중한 예방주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투자자는 이런 신호를 무시했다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전 재산의 칠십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했던 사람들은 그 위기를 오히려 인생 역전의 기회로 만들었죠. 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하나하나 점검해보세요. 내가 가진 종목 중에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가 넘거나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는 좀비 기업은 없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현금 비중을 지금보다 딱 십 퍼센트만이라도 더 늘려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나중에 여러분을 구원할 신의 한 수가 될지도 모릅니다. 모두가 yes라고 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대중의 광기에 휩쓸리지 않는 차가운 머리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자본주의는 정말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의 주머니에서 준비된 사람의 주머니로 돈이 흘러가는 시스템이거든요. 여러분은 어느 쪽 주머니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회사채의 만기벽 사백이십조 원과 부동산 피에프 부실, 그리고 환율 천사백팔십 원의 데드라인을 꼭 머릿속에 새기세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도 여러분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정보력을 가진 셈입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 시장의 숨겨진 진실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날카롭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안전하게 지켜지고 더 크게 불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